논어 58번째 시간입니다. 술이편 15장에서 17장을 보겠습니다. 15장. 자왈 반 소사 음수하고 곡괭이 침지라도 낙역 제 기중의니 불의 부차귀는 어하여 부운이니라. 거친 밥을 먹고 물을 마시며 팔을 굽혀서 베개처럼 비고 있어도 즐거움 또한 그 가운데 있다. 불의하면서 부하고 귀한 것은 나에게 뜬구름과 같느니라. 뭐 이런 얘기죠. 이거는 큰 설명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 안연을 얘기할 때 뭐 일단사 일표음으로 뭐 제누항으로 제 누항을 뭐 이 얘기 나왔었죠. 그것처럼 그 가난하면서도 도를 추구할 때의 자세. 여기서는 가난한데도 가난함을 무릅쓰고 도를 추구한다는 게 아니고 도를 추구하기 때문에 가난함을 의식할 게 없는 그런 얘기죠. 심지어는 이제 가난한 가운데에서도 가난을 잊어버리는, 가난을 이제 적극적으로 껴안는 자세를 알 수가 있죠. 우리가 안빈낙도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안빈이라 그러잖아요. 가난을 편안히 여긴다고 그러는데 가난을 편안히 여기기가 이게 말이 쉽지 이게 쉬운 경지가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편안히 여긴다고 할 때 바로 구체적으로 안빈이 뭐냐 하면 이 구절이냐, 바로 이 구절. 이 공궁한 가난 가운데에서도 이 즐거워할 줄 아는 자세. 그냥 가난한 게 아니라 즐거워한다는 게 그 가운데 있다고 그랬으니까 이게 중요하죠. 근데 여기서 이 가난을 끌어안고 있기 때문에 끌어안고 가난한 가운데에서도 이 즐거워할 수 있기 때문에 부귀 같은 경우는 들어올 겨를이 없는 거예요. 끼어들 틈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그럴 때는 부귀가 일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근데 공자는 여기서 부귀에다 불이라고 하는 수식어를 붙였죠. 불의하면서도 부귀한 거예요. 그러니까 불의하지 않으면 부와 귀는 부정적으로 볼 필요만은 없다는 걸 역으로 읽을 수가 있죠. 그것도 아마 이제 생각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앞에 11장에서 부를 구할 수 없을 땐 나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따르겠다 라고 했는데 이 구절로 정확히 이제 일치를 하는 거죠. 이 공통적으로 호진악지, 그죠? 좋아하고 즐기는, 호진악지하는 어떤 몰입의 이미지가 두 개 있다는 것, 적극적으로 추구하는 자세가 있다는 것도 아마 염두에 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호사가들이 이제 궁금증을 갖는 부분이 있죠. 거친 밥이라 그랬는데 거친 밥이 뭡니까? 이렇게 질문을 한 거죠. 근데 역시 옛 선인들은 뛰어나서 답을 있더군요. 거친 밥이 뭐냐? 아마 북방 사람들이 그때 흔히 먹었던 수수일 거라는 설이 강해요. 그러니까 수수보다 고급은 뭐냐? 기장을 먹었는데 기장은 이거보다 약간 높은 거고, 기장보다 천하게 여기서 거친 밥이라고 얘기했던 건 수수로 된 밥이었을 것이란 얘기가 있습니다. 흥미로운 얘기거리죠. 16장입니다. 자활. 가아 수년하야 50이 하격하면 가이무대가의리라. 나에게 몇 년을 더 빌려주어서, 보통 이제 가짜를 이렇게 빌릴 가짜로 쓰기도 하죠. 빌려주어서 쉰의 역을 배우면 큰 잘못이 없을 것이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하죠. 이 구절은 이 설이 가장 많은 구절 중에 하나예요. 이 몇 년을 나한테 더 빌려주고, 이거 50이란 글이 나왔으니까 아마 이건 정확히 한 47살이나 48살 때 했을 것이다 라는 설부터, 50이란 글자는 이게 공자 50은 전 그렇다. 이건 아마 졸자다. 끝내 주자가 역을 배울 수 있으면 이런 얘기, 마침내 역을 배우면 이렇게 얘기하기도, 50은 너무 젊다, 뭐 70이다, 뭐 이 설이 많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역자를 이렇게 띄어서 이렇게 역자, 이 또 역자랑 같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나에게 몇 년이 더 있어서 50의 역을 배우면 큰 잘못이 없을 거, 이렇게 보기도 해요. 이건 그때 역자가 빠지죠. 이게 이제 노나라 노론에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판본은 이제 고론의 보통 이제 의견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는 건데, 고려 설이 많습니다. 왜 그러냐? 역 때문에. 역. 역이라는 책이 굉장히 중요한 책이거든요. 그래서 공자가 역을 봤다 그러면 역에 대한 권위도 높아지고, 벌써 공자 시절에 역을 봤으니까 굉장히 오래된 책이어서 정당성과 권위를 얻게 돼서 역이라는 글자를 전혀 안 버리고 역에 매달린 거죠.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해석이 나오는데, 이게 뭐 가능한 해석이죠. 근데 이 이론을 뭐 다 얘기할 건 없고, 일단은 가수년에서 50의 역을 배우면 큰 잘못이 없을 거라는 해석 하나 하고, 이거를 여기서 띄워서 역을 또 역자로 봐서, 그러면 학문이 강조가 되는 거죠.
50의 학문을 더 열심히 하면 큰 잘못이 없을 것이라는 두 가지 해석을 일단은 얘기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복잡하기 때문에. 중요한 건 이 역의 문제인데, 유가들이나 이 동양의 학자들은 이 역을 굉장히 중시하기 때문에 공자가 역을 한 거를 늘 연결시켜요. 그래서 역의 부록으로 붙은 12, 역에 대한 설명서를 공자가 썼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다 여기서 이제 비롯이 된 거죠. 근데 서양의 학자들은 역이란 서물 자체에 대해서 굉장히 의심을 많이 해요. 공자가 이때 역을 배웠을 가능성에 대해서 의심하는 사람들이 아주 많습니다. 또 하나는 공자 당시에 역이라는 책이 있었을까 자체를 의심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이 문제는 워낙 논란이 많고 문헌학적인 복잡한 문제도 꼬여 있어서 일단은 뒤에 더 훌륭한 사람이 나와서 정론이 나올 때 기다리는 선에서 정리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17장입니다. 자서 아언은 시서 집내가 개 아언냐 러시다. 선생님께서 평소에 하시는 말씀은 시서 예를 집행하는 것이 모두 평소에 하시는 말씀이셨다. 되게 이상하죠? <laughs> 제가 생각해도 이상합니다. 이 주자의 해석이 그래요. 여기서 문제는 게 아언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군요. 지금 아의 뜻이 많은데, 첫째는 아는 바르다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때는 이제 속이라는 글자랑, 그래서 악이라 그러죠. 이 속악하고 반대되는 거죠. 이제 올바른 음악 이런 뜻이고, 또 하나는 이제 조정에 보면 이제 시경에 보면 풍아송하고, 이때는 이제 풍하고 반대가 되죠. 이 풍은 지방의 노래, 그리고 여기 이때 풍아송 아 할 때 아는 바로 중앙의 노래, 주나라의 노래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의미도 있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향악과 아악에서 보듯이 이 클래식이란 고전이라는 뜻도 있어요. 고전. 그래서 그와 반대되는 뜻이기도 하고, 이 미적 범주는 좀 우아하다 그러죠. 우아하다고. 그래서 이 아에는 교양, 세련, 그다음에 지식 이런 것과 관련이 있는, 중앙 뭐 이런 것과 관련이 있죠. 근데 여기는 이제 이 소, 평소란 뜻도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평소에는 늘 시서와 예를 집행하는 것을 말씀하셨는데 그게 다 평소에 말씀하신 거예요. 이게 주자의 해석이 이렇죠. 근데 이제 후대 학자들은 여기는 아언을 지금 두 번이나 쓰고 동어 반복을 하고 있잖아요. 이거 언어 낭비다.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건 좀 곤란하다. 그래서 이렇게 끊죠. 자소 아언은 시서요. 집내에도 개 아언냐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뭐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 선생님께서 정음, 표준어로 말씀하신 것은, 이 표준은 뭐예요? 주나라에서 쓰였던 표준 고어예요. 표준 고어. 그러니까 선생님은 시와 서를 말씀하실 때는 주나라 당시에 통용되는 표준 고어로 말씀하셨다. 그러니까 뭐예요? 대화를 할 때나 얘기할 때는 노나라 사투리로 얘기했거나 아니면 당시에 통용된 현대어를 썼다는 얘기죠. 근데 시와 서를 읽을 때 시는 읍조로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서경도 기록을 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건 다 주나라 표준 고어로 얘기를 하셨고, 예를 집행하실 때도 모두, 모두 표준 정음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시서 예라고 왜 집례라 그랬을까? 예는 문헌이 아닙니다. 시서는 문헌이죠. 예는 문헌이 아니고 예는 집행, 실행하는 거예요. 몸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다만 절차를 집행할 때 몇 가지는 다 그것 말씀하실 때도 주나라의 표준 고어를 써요. 근데 그거는 예 텍스트가 아니고 예 실행이기 때문에 집자를 쓴 거죠. 이게 이제 얘기죠. 그러니까 이게 아마 이게 맞을 가능성이 커요. 노나라 사투리를 안 쓰고 표준어를 썼다는 해석이 이 귀에 솔깃한 청나라 학자들의 의견입니다. 네, 이상 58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